안녕하세요. 동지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. 동지 팥죽보다 맛있는 팥칼국수 쉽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팥을 3, 4회 씻어주세요. 씻을 땐 위에 떠오르는 팥은 과감하게 버립니다. 마지막 씻어낼 땐 물을 듬뿍 받고 체로 저어가면서 가라앉아 있는 돌을 걸러내요. 요즘 팥에는 돌이 거의 없지만 혹시 모르니 씻는 과정은 신경 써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냄비에 팥을 넣고 물은 팥이 충분히 잠길 정도로 팥 2배 정도 높이까지 붓고 센 불로 끓입니다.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추고 3분 끓여주세요. 끓인 팥의 첫물은 체에 걸러버리고 찬물로 헹굽니다. 첫물을 끓여서 버리고 팥 요리를 만들어야 신물이 올라오지 않고 설사를 하지 않아요. 압력솥에 팥, 물 2리터 넣고 센 불로 삶아주세요. 간혹 국산 팥은 괜찮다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팥에 들어있는 성분 때문에 탈이 나는 것으로 첫물은 제거하고 만들어야 모두가 탈나지 않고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압력추가 딸랑딸랑 소리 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10분 더 삶아줍니다. 압력추에서 소리가 나고 10분 후 불을 끄고 압력 빼지 않은 상태 그대로 10분 놓아둡니다. 뜸을 들이면 팥이 부드럽게 잘 삶아져요. 압력솥이 없으면 물 양을 2.5리터 정도로 잡고 물이 끓을 때 중약불로 낮춰서 팥이 손으로 쉽게 으깨질 때까지 40분에서 1시간 정도 끓이시면 됩니다. 뚜껑 열어주세요. 냄비에 옮깁니다. 팥을 곱게 갈아주세요. 센 불로 저어가면서 끓입니다.
끓기 시작하면 거품이 생길 거예요. 거품을 걷어냅니다. 굵은 소금 3분의 2큰술 넣고 간을 맞춥니다. 칼국수 면을 물에 가볍게 헹궈서 넣어주세요. 그냥 넣으면 국물이 너무 되직해지고 맛이 텁텁해지니 면 겉에 붙어있는 밀가루를 헹궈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저어가면서 면이 익을 때까지 끓여주세요. 면이 익으면 맛을 보고 소금으로 입에 맞게 간을 맞춥니다. 동지 팥죽보다 맛있는 팥칼국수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